다산 아저씨를 만나다. 속여도 되는 딱 한 가지, 입을 속여라. 여름방학 첫날 아빠와 엄마가 커다란 여행 가방을 끌고 방에서 나왔다. 엄마는 산뜻한 여행복 차림에 챙이 넓은 모자까지 쓰고 있었다. 아빠가 소파로 가서 앉았다. 엄마도 아빠 옆에 앉았다. 아빠가 준서에게 소파로 와서 앉으라고 말했다. 엄마 아빠는 꽤 심각한 표정이었다. 아빠가 말했다. 이준서, 이제부터 아빠가 하는 말 잘 들어. 아빠 엄마는 지금부터 해외여행을 떠날 거야. 한 달 일정이지만 그보다 더 걸릴 수도 있어. 준서는 깜짝 놀랐다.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인가. 엄마가 여행 얘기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는데 여름방학 특강은 어쩌고. 준서는 엄마를 보았다. 엄마는 애써 준서를 외면하며 손에 들고 있는 가방을 만지작거렸다. 그럼 난? 아빠가 단호한 얼굴로 말했다. 넌 너 혼자 지내. 말도 안 돼. 나 혼자 어떻게. 학원에는 어떻게 가고 밥은 어떻게 해 먹어. 준서는 어이가 없어서 말도 나오지 않았다. 엄마한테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따지고 싶었지만 엄마는 좀처럼 준서와 눈을 마주치지 않았다. 아빠가 말했다. 그동안 아빠 엄마는 네 문제로 심각하게 고민했어. 우리가 지금 사는 방식이 과연 옳은 걸까? 이렇게 살아서 우리 모두 행복한가? 물론 넌 우리한테 귀한 자식이야. 너무 귀해서 잘 키우려고 했는데 그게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지는 않는다는 결론을 얻었어. 아빠 엄마는 여행하면서 어떻게 살아야 제대로 사는 건지 생각해 볼 거야. 우리 없는 동안 너도 지금까지 생활은 모두 잊고 새로운 준서가 되길 바란다. 준서는 아빠 말이 처음 들어보는 외국어처럼 낯설었다. 무슨 말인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다. 아빠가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다. 우리가 여행하는 동안 널 돌봐줄 분이 오실 거야. 준서는 양팔을 뻗어 아빠 엄마를 가로막았다. 엄마, 이런 법이 어딨어. 안 돼, 못 가. 엄마가 괴로운 표정으로 고개를 돌렸다. 아빠가 준서 팔을 잡았다. 이준서, 비켜. 준서는 애타게 엄마를 불렀다. 엄마, 엄마. 미안해, 준서야. 엄마는 여행 가방을 끌고 도망치듯 집에서 나갔다. 아빠도 엄마 뒤를 따라갔다. 준서가 맨발로 복도까지 따라갔지만 아빠, 엄마는 서둘러 엘리베이터에 타버렸다. 준서가 따라 타려고 했지만 아빠가 준서를 밀쳐내고 닫힌 버튼을 눌렀다. 준서 눈앞에서 엘리베이터 문이 닫혔다. 준서는 멍하니 서 있었다. 도무지 이 현실을 믿을 수가 없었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준서는 단 하루도 엄마와 떨어져 본 적이 없었다. 그런데 한 달 동안이나 엄마와 떨어져 있어야 하다니. 그것도 모자라 한 달 동안 혼자서 살아야 하다니.
준서는 엘리베이터 앞에 한참 동안 서 있었다. 1층에 멈춰 서 있는 빨간 숫자는 도무지 움직일 줄 몰랐다. 딱 한 번 빨간 숫자가 움직였다. 아, 혹시 엄마 아빠가 오려나? 준서는 긴장을 하며 2에서 3으로 3에서 4로 바뀌는 숫자를 뚫어져라 바라봤다. 하지만 숫자는 준서네 집인 12층까지 올라오지 않고 9에서 멈춘 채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다. 준서는 움직이지 않는 엘리베이터 숫자를 노려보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진짜 가버렸네. 준서는 힘없이 돌아섰다. 텅 빈 집안은 학교 운동장만큼이나 넓어 보였다. 쓸쓸하고 외롭고 무서웠다. 이제부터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상상도 할 수 없었다. 소파에 혼자 앉아 있으려니 자꾸 눈물이 나왔다. 어제까지만 해도 엄마는 준서를 영어학원으로 수영장으로 피아노 학원으로 데리고 다녔다. 전혀 다음 날 여행을 떠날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 조금 이상한 건 있었다. 어젯밤 학원이 끝나고 밤 10시가 넘어 돌아온 차 안에서 엄마가 물었다. 준서야, 너 만약에 말이야 엄마가 없어도 살 수 있어? 준서는 영어 단어를 외우고 있다가 시큰둥하게 대답했다. 당연히 못 살지. 학원에 누가 데려다 줘? 엄마가 쓸쓸한 목소리로 물었다. 단지 그 이유 때문이야? 이번에도 준서도 조금 진지하게 말했다. 아니, 엄마 없으면 내 학원 시간표도 모르고 또 경시대회 날짜도 모르고 학원 가방 챙겨줄 사람도 없고 또 밥 해줄 사람도 없잖아. 그러니까 못 살지. 엄마가 역시 쓸쓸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래, 그렇구나. 그랬구나. 어젯밤에는 왜 그런 걸 묻나 했는데 엄마가 왜 그런 질문을 했는지 이제야 알 것 같았다. 그렇다고 이렇게 갑자기 예고도 없이 떠나다니 준서는 생각할수록 화가 났다. 속에서 불덩어리 같은 게 확 치밀어 올랐다. 에이! 준서는 벽을 주먹으로 쳤다. 뼈가 부러지는 것처럼 아팠다. 그래도 화는 풀리지 않았다. 이번에는 베란다 문 옆에 있는 화분을 발로 힘껏 찼다. 화분이 넘어지면서 와장창 소리를 내어 깨졌다. 화분 안에 있던 흙이 바닥에 쏟아지면서 화초가 뿌리채 뽑혀서 넘어졌다. 조금 겁은 났지만 한편으로는 통쾌했다. 준서는 방에 들어가 침대에 엎드려 잠을 잤다. 시간이 아주 천천히 흘러갔다. 한참을 자고 일어났는데도 밖은 여전히 환했다. 준서는 배가 고파 밖으로 나가며 소리쳤다. 엄마 밥 줘! 하지만 집안은 텅 비어 있었다. 그제야 준서는 지금 집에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떠올렸다. 자고 나면 모든 게 꿈일 줄 알았는데 깨고 나서도 변하는 것이 없었다. 집에는 아무도 없다. 준서는 부엌으로 갔다. 부엌도 텅 비어 있었다. 냉장고 문을 열어봤다. 먹을 만한 게 아무것도 없었다.
아니, 냉장고 가득한 반찬이 있었지만 준서는 밥을 차려 먹을 엄두가 안 났다. 라면이라도 끓여 먹으려고 냄비를 찾았다. 간신히 싱크대 안에서 냄비를 찾아 물을 부으려는데 도대체 얼마만큼 부어야 할지 알 수가 없었다. 준서는 지금까지 한 번도 스스로 밥을 차려 먹거나 라면을 끓여본 적이 없었다. 물을 대충 붓고 가스불을 켰다. 가스레인지 옆에 서서 물이 끓기를 기다리는 동안 준서는 또 눈물이 났다. 어제까지만 해도 아쉬운 것 하나 없는 왕자였다면 오늘은 갑자기 아무것도 없는 거지가 된 기분이었다. 라면을 다 끓였지만 물이 너무 많아 싱거웠다. 엄마가 라면을 끓여줬을 때는 싱겁다, 짜다, 짜증도 많이 냈는데 이제 싱거워도 투정 부릴 엄마가 없었다. 자꾸만 목이 메어 라면이 잘 넘어가지 않는다. 결국 반도 못 먹고 말았다. 준서는 거실에 우두커니 앉아 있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혼자 있는 건 난생 처음이었다. 이제부터 뭘 하지? 어떻게 살지? 준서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고민을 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혼자서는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었다. 당장 밥을 먹는 것도 걱정이었고 학원에 가는 것도 문제였다. 빨래는, 청소는 밤에 혼자 자야 되는데 무서워서 잠이 올까? 수많은 걱정이 밤하늘 별처럼 쏟아졌다. 그럴수록 이렇게 혼자 두고 떠난 아빠, 엄마가 원망스러웠다. 두고 봐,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야. 준서는 엄마를 생각하며 으드득 이를 갈았다. 바로 그때 초인종이 울렸다. 준서는 깜짝 놀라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엄마? 그럼 그렇지. 엄마가 나 혼자 두고 여행을 갈 리가 없지. 어디 들어오기만 해봐라. 가만 안 둘 거야. 준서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반가운 마음으로 현관으로 달려갔다. 그러나 문을 열려다 말고 불현듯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아니야, 엄마라면 초인종을 누를 리가 없어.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올 텐데. 준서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혹시 도둑이나 강도가 아닐까? 다리가 벌벌 떨렸다. 준서는 밖을 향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누구세요? 여기가 이준서네 집 맞니? 모르는 남자 목소리였다. 그런데요. 내가 잘 찾아왔구나. 일단 문 열어라. 아저씨 누군데요? 아빠 부탁받고 널 도와주러 온 사람이야. 그제야 누가 오기로 했다는 아빠 말이 생각났다. 준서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다. 현관 앞에는 어떤 아저씨가 서 있었다. 아저씨는 체크무늬 셔츠에 통 넓은 촌스러운 바지, 앞코가 다른 구두에 천으로 된 가방을 메고 있었다. 옆에는 커다란 여행 가방이 놓여 있었다. 준서를 보자 아저씨가 방긋 웃었다. 준서는 여전히 의심이 가득한 얼굴로 여차하면 현관문을 닫을 기세로 서 있었다. 그런 눈으로 보지 마라. 난 강도도 아니고 도둑도 아니니까.
나는 너하고 함께 지낼 사람이야. 아빠한테 부탁받고 왔어. 준서가 옆으로 비켜섰다. 아저씨는 큰 가방을 끌고 안으로 들어왔다. 반갑다. 나를 다산이라고 불러다오. 아저씨가 손을 내밀었다. 준서는 여전히 의심을 풀지 않고 아저씨를 노려보았다. 아저씨가 말했다. 어른이 손을 내밀면 손을 잡는 게 예의다. 앞으로 잘 지내보자. 준서는 마지못해 손을 내밀었다. 아저씨가 준서 손을 잡고 힘차게 흔들었다. 집 안으로 들어온 아저씨는 베란다 문 옆에 깨진 화분을 보고 잠시 얼굴을 찡그리더니 주변을 두리번거렸다. 네 방이 어디더라? 현관 옆이라고 했는데. 아저씨는 현관 옆방으로 갔다. 그 방은 평소에 잡동사니를 넣어두던 방인데 며칠 전 엄마가 깨끗이 치워 지금은 이불 한 채와 옷장 하나, 책상 하나가 있었다. 아저씨는 가방을 끌고 방으로 들어갔다. 준서는 앞으로 이 낯선 아저씨와 한 집에서 살아야 한다는 게 견딜 수 없었다. 평소에 준서는 낯을 많이 가렸다. 낯선 사람과 절대로 말을 하지 않았다. 그래서 학교 친구도 없었다. 하지만 친구가 없다고 해서 불편하거나 친구를 사귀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었다. 친구는 공부도 안 하고 할 일도 없는 아이들이나 사귀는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준서는 저녁이 될 때까지 방에서 나가지 않았다. 방에 갇혀 있는 것 같아 답답했지만 나가고 싶지는 않았다. 정각 6시. 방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준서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났다. 준서는 문도 안 열고 밖을 향해 퉁명스럽게 말했다. 왜요? 다산 아저씨가 말했다. 밥 먹자. 밥이란 말에 준서는 문을 열었다. 그렇지 않아도 배가죽이 등에 붙을 정도로 배가 고프던 참이었다. 식탁을 내려다본 준서는 어이가 없었다. 반찬이라고는 달랑 김치 하나였다. 이걸 나보고 먹으라고요? 아저씨가 맞은편 의자에 앉아 숟가락을 집어들었다. 응. 뭘 먹어요? 여기 김치하고 밥 있잖아. 고기 없어요? 없어. 이 정도면 훌륭한 한 끼 밥상이지. 준서는 화가 났다. 엄마 같으면 마음껏 소리라도 지르면서 화를 냈을 텐데. 아니, 엄마라면 처음부터 이렇게 형편없는 밥상을 차려줄 리가 없다. 엄마는 준서를 위해 요리학원에 다닐 만큼 요리에 신경을 썼다. 고기를 좋아하는 준서를 위해 매일 고기 요리를 해줬다. 김치는 준서가 안 먹기 때문에 아예 식탁에 올려놓지도 않았다. 준서는 김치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다. 김치는 반찬이 아니다. 준서는 그렇게 믿고 있었다. 준서는 다산 아저씨를 노려봤다. 안 되겠다. 치킨이라도 시켜 먹어야지. 준서는 냉장고에 붙어있는 치킨집 전단지를 떼어 전화기 쪽으로 걸어갔다. 수화기를 집어들려고 하는데 아저씨가 말했다. 너 돈은 있냐? 아차! 준서는 그제야 엄마 아빠가 돈을 한 푼도 주지 않고 갔다는 걸 깨달았다. 돈도 없고 배도 고프고 밥은 먹기 싫고 준서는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았다.
준서는 방으로 들어가 꽝 소리가 나게 문을 닫았다. 분하고 억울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 준서는 한 번도 이렇게 배가 고파 본 적이 없었다. 배가 고프기도 전에 엄마는 맛있는 음식을 해줬다. 먹기 싫다고 해도 엄마는 억지로 입에 넣어줬다. 불도 켜지 않은 어두운 방에서 준서는 밤 늦게까지 혼자 울었다. 처음에는 엄마가 미웠는데 이제는 엄마가 보고 싶었다. 엄마가 해주는 음식도 그리웠다. 엄마가 만들어준 갈비찜, 불고기, 제육볶음, 생선튀김, 닭볶음탕 같은 음식이 눈앞에 어른거렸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때 많이 먹어두는 건데. 준서는 후회하고 또 후회했다. 밤새 울다 잠이 들었다. 깨어보니 아침이었다. 부엌으로 가보니 아저씨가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밥을 푸고 있었다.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쌀밥이었다. 준서는 침을 꼴깍 삼켰다. 식탁 위에는 된장찌개와 김치가 놓여 있었다. 아저씨는 공기에 수북히 밥을 떠서 준서 앞에 놔주었다. 준서는 숟가락을 들고 미친 듯이 밥을 먹기 시작했다. 밥이 꿀맛이었다. 평소에 먹지 않던 된장찌개도 맛있었다. 아저씨가 지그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음식이란 원래 좋고 나쁜 것이 없다. 배고플 때는 먹고 싶고 배가 부를 때는 먹고 싶지 않은 것뿐이지. 다만 때가 되어서 먹느냐 안 먹느냐 하는 것이 입맛을 까다롭게 만드는 거다. 배가 부르니 살 것 같았다. 준서는 그제야 전 아저씨가 무언가 얘기했다는 게 떠올랐다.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아저씨가 빙긋 웃고 나서 물었다. 너 누굴 속여본 적 있니? 준서는 곰곰이 생각했다. 누굴 속여본 적? 많다. 하지만 아저씨한테 사실을 말하긴 싫었다. 없어요. 아저씨가 다 안다는 듯 고개를 살짝 저으며 말했다. 지금도 날 속이고 있으면서 없다니. 아무튼 좋다. 속이는 건 나쁜 거지. 모든 일엔 속임이 없어야 한다. 하늘을 속이는 게 가장 나쁘고 부모나 친구, 선생님을 속이는 것 모두 죄를 짓는 일이다. 하지만 속여도 되는 게 딱 하나 있지. 분명 방금 전에 속이는 건 나쁜 거라면서 속여도 되는 게 있다니. 이 아저씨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준서는 별로 궁금하지 않다는 듯 시큰둥하게 물었다. 뭔데요? 하지만 속으로는 무척이나 궁금했다. 아저씨가 짓궂은 표정으로 말했다. 한번 맞춰봐라. 뭘 것 같니? 이런 수수께끼 같은 질문은 준서가 가장 싫어하는 거다. 이거면 이거, 저거면 저거 딱딱 설명해주는 게 편하다. 학원 선생님이나 과외 선생님은 결코 질문을 하지 않는다. 그냥 목이 터져라 설명할 뿐이다. 준서는 오랫동안 그런 교육에 길들여져 왔다. 선생님은 설명하고 준서는 무조건 외우고 그게 편했다.
준서는 얼굴을 찡그렸다. 속여도 되는 거? 속여도 되는 거? 마음속으로 몇 번이나 같은 질문을 해봤지만 답은 쉽게 떠오르지 않았다. 한참을 기다리던 아저씨가 손가락으로 준서 입을 가리켰다. 바로 입이란다. 입을 속인다고요? 그래, 어떡해요? 언제나 맛있고 좋은 음식만 먹을 순 없어. 맛이 없거나 형편없는 음식을 먹을 때도 있지. 그럴 땐 입을 속이는 거야. 난 지금 맛있는 고기를 먹고 있어. 고기를 씹을수록 맛있구나. 지금 내가 좋아하는 생선을 먹고 있어. 생선살이 달고 담백하네. 이렇게. 준서는 어이가 없었다. 이 아저씨가 지금 나하고 장난하나? 누굴 5살짜리 어린애로 보는 건가 싶었다. 아저씨는 밥 위에 김치를 얹어 입에 넣고는 두 눈을 지그시 감고 한참을 씹었다. 준서는 물끄러미 아저씨를 쳐다보았다. 한참을 씹던 아저씨가 음식을 꿀꺽 삼키고 나서 말했다. 입에 있는 음식을 목으로 넘기기 전에 잠시만 속이면 돼. 어때? 좋은 방법이지? 너도 해볼래? 저 김치를 고기라고 생각해봐라. 준서는 김치를 내려다보았다. 아무리 봐도 김치는 김치다. 김치와 고기는 하늘과 땅만큼이나 차이가 난다. 그래도 약간의 호기심이 생겼다. 준서는 김치를 입에 넣고 씹기 시작했다. 지금 씹고 있는 건 고기야. 꽃등심, 갈비, 안심. 고기라면 쫄깃쫄깃 씹히는 맛이 있어야 하는데 그런 맛은 전혀 안 났다. 맵고 짜고 쓰고 맛이 아주 이상했다. 준서는 더 이상 씹지 못하고 김치를 뱉어버렸다. 아저씨가 난감한 표정으로 준서를 바라봤다. 준서가 퉁명스럽게 말했다. 내일은 갈비 줘요. 아저씨는 준서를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말했다. 갈비를 만들려면 돈과 시간이 얼마나 많이 드는지 아니? 또 신경을 얼마나 많이 써야 하는데 괜히 맛있는 음식을 먹겠다고 생각과 힘을 낭비할 필요가 없어. 결국 화장실 갈 일만 만들 뿐인데. 준서는 얼굴을 찡그렸다. 아, 정말 왜 밥 먹는데 화장실 얘기를 해요. 더럽게. 아저씨가 갑자기 숟가락으로 식탁을 탁 쳤다. 바로 그거다. 너 아까 씹던 거 뱉었지? 네가 뱉어놓은 음식을 보니까 어때? 준서는 식탁 위에 뱉어놓은 김치를 보고 얼굴을 찌그렸다. 으이, 더러워요. 그래, 더럽지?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목구멍을 넘기기도 전에 더럽게 된다. 똥이 되면 더 더러워지고. 준서는 더 이상 아저씨 말을 듣고 있기가 싫어 의자를 박차고 일어났다. 그러나 아저씨는 밥알 한 톨 남기지 말고 밥그릇을 비웠다. 빈 밥그릇에 물을 부어 그릇을 헹군 물까지 깨끗이 마셨다. 10분 뒤에 거실로 나와라. 너한테 줄 게 있으니까. 아저씨는 식탁을 깨끗이 정리하고 설거지까지 말끔하게 해치웠다. 정확히 10분 뒤 아저씨는 방에서 봉투 한 장을 들고 거실로 나왔다. 돈 봉투인가? 준서의 눈이 반짝 빛났다. 아저씨는 봉투를 준서에게 내밀었다. 이건 내가 널 만난 기념으로 주는 선물이다. 준서는 기쁜 마음으로 봉투를 열었다. 하지만 봉투에는 돈 대신 종이 두 장이 들어있었다. 한 장에는 근이라는 자가 쓰여 있었고 다른 한 장에는 검이라는 글자가 쓰여 있었다.
이게 뭐예요? 준서는 실망한 표정으로 종이 두 장을 흔들어 보였다. 아저씨가 물었다. 너 한자 3급까지 땄다면서 무슨 근자일지 모르니? 모르긴 누가 몰라요. 하나는 근자고 하나는 검자잖아요. 합쳐서 근검. 아저씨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역시 듣던 대로 똑똑하구나. 그건 내가 너한테 주는 부적이다. 이제부터 그 부적을 네 몸에 꼭 지니고 다녀라. 준서는 어이가 없었다. 돈을 줘도 고맙다는 말을 할까 말까인데 이런 종이 쪼가리나 주면서 몸에 지니고 다니라니 속이 부글부글 끓었다. 아저씨가 말했다. 돈은 쓰면 없어져. 또 맛있는 음식은 먹으면 더러운 똥이 되지. 하지만 근과 검 이 두 글자는 좋은 밭이나 기름진 땅보다 나아서 평생 동안 써도 다 닳지 않아. 근이란 오늘 할 수 있는 내일까지 기다리지 말고 아침에 할 수 있는 일을 저녁까지 기다리지 말며 맑은 날에 해야 할 일을 비 오는 날까지 끌지 말아야 한다는 뜻이야. 검이란 아끼란 뜻이고 입고 먹는 일에 돈을 함부로 써서는 안 돼. 옷은 몸을 가리기만 하면 되는 거고 음식을 허기만 면하면 되는 거니까. 준서는 어서 빨리 이 자리를 피하고 싶었다. 더 듣고 있으면 아저씨 얘기가 손톱으로 칠판을 긁는 소리처럼 끔찍하게 들릴 것 같았다. 근과 검 합쳐서 근검이라고? 흥, 돈은 쓰라고 있는 거지. 현대사회에는 소비를 해야 경제가 원활하게 돌아가는 법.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하고 무조건 아끼기만 하면 이 나라 경제가 굴러가지 않는다는 것도 모르나? 뭘 모르는 무식한 말씀. 준서는 비웃음이 가득한 표정으로 말했다. 아저씨가 뭘 모르시는 모양인데요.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하면 우리나라 경제가 어떻게 되겠어요. 제조업, 유통업 회사 하는 사람들이 다 망한다고요. 아저씨가 준서를 빤히 보며 말했다. 내 말은 작은 돈을 아껴야 한다는 거다. 작은 돈을 쉽게 써버리면 결국 큰 돈을 쓴 셈이 되지. 푼 돈을 차곡차곡 모아 큰 돈이 되면 그 돈을 꼭 써야 할 곳에 쓰란 얘기다. 아, 잔소리 잔소리. 준서는 아무것도 듣지 않으려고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다. 아, 네네, 잘 알겠습니다. 그럼 전 들어가겠습니다. 준서는 아저씨가 다시 말을 꺼내기 전에 재빨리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가버렸다. 준서는 앞으로 언제까지 저 이상한 아저씨와 같이 지내야 할까 생각만 해도 암담했다. 뭐, 이게 부적이라고? 나 참 어이가 없어서. 준서는 근과 검이라고 적힌 종이를 구겨서 휴지통에 던져버렸다. 엄마는 준서가 원하는 거라면 뭐든지 다 사줬다. 옷은 값비싼 브랜드 아니면 안 입었다. 싫증이 나서 안 입었지 작거나 낡아서 못 입은 적은 없었다. 학용품도 끝까지 다 쓴 적이 없었다. 친구가 새 학용품을 사면 어김없이 집에 와서 그것과 똑같은 것을 사달라고 했다. 서랍 속에는 몇 번 안 쓴 지우개가 수십 개였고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도 조금 쓰면 싫증이 나서 새 것을 샀다. 신발장에는 각종 브랜드의 신발이 가득했다. 한 번도 안 신었지만 이미 작아져서 못 신는 운동화도 있었다. 준서는 엄마가 시키는 대로 다 했다. 영어 유치원에 다니며 영어를 모국어처럼 익혔고 일주일에 10군데가 넘는 학원을 군말 없이 다녔다. 특목고에 가려면 선행학습을 해야 한다고 해서 이를 악물고 중학교 과정까지 끝냈다.
1등 할 때마다 엄마가 사주는 비싼 새 물건이 좋았다. 그래서 갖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더 열심히 공부했다. 근거? 그걸 왜 해야 하는데? 준서는 거실 쪽을 한번 노려보곤 그것으로도 분이 안 풀려 휴지통에 버린 종이를 다시 꺼내 팍팍 찢어버렸다. 그럼 여기까지. 다음 주 토요일에 만나요.